안녕하세요, 김나영입니다. 오늘은 파리지엔 스타일의 어떤 대명사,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생로랑 입어만볼게요. 너무 막 웃으면서 하면 안 될 것 같아. 생로랑이니까 생로랑 입어만볼게요. <laughs> 아, 사실 그 생로랑이 세다, 세고 좀 다가가기 어렵다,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잖아요. 그쵸? 아, 그런 친구들 왜 주변에 있잖아요. 세련되게 생겨가지고 옆에 가기가 좀 겁나는, 그런데 뭔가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생로랑에서 데일리로 입을 법한 그런 아이템들을 입어보고 들어보고 신어만 보겠습니다. <laughs> 아, 제가 첫 번째로 입은 룩은 가을 겨울에 정말 꼭 필요한 피부와도 같은 이런 거 하나 정도 있어주면 가을 겨울에 내내 입잖아요. 이런 터틀넥과 여기다 데님, 버뮤다, 샌들. 아직 뭐 가을이 막 본격적으로 오지 않았으니까 약간 계절의 믹스 매치, 목 쪽에 살짝 보이는 생로랑의 로고. 이게 사실 생명이죠. 요거 떨어지면 바로 세탁소로 달려가야 돼요. <laughs> 요 모노그램 백까지. 이번에 새로 나온 거래요. 그래서 이 카산드라 로고가 여러 개가 있고 여기 스트라이프로 이렇게 돼서 버킷 백 형식인데 이거 데일리로 진짜 괜찮지 않아요? 잘 산 터틀넥 하나로 가을 겨울을 다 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우리가 파리를 갈 순 없어도 파리의 분위기를 낼 수 있잖아요. 내가 있는 곳이 파리다. 기가 막히네. 짜잔! 어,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예쁜 것 같아. 어떡하죠? 제인 버킨한테서 영감을 얻었대요. 프렌치 스타일 하면 제인 버킨이잖아요. 빼놓을 수가 없지. 밀짚 가방 같은 거 이렇게 들고 그때 입었을 법한 카라가 굉장히 이렇게 둥글어가지고 그리고 레이스로 되어 있잖아요. 로맨틱한 그런 느낌도 나면서 촌스럽지가 않잖아. 그리고 지금 약간 제가 블라우스 위에 재킷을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야. 이렇게 재킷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카라가. 블라우스까지 같이 입은 그런 효과를 주지요. 근데 약간 이렇게 숏 재킷이어서 약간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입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 그쵸? 저의 약간 wishlist 같은 그런 거였어요. 꼭 한번 입어보고 싶었어. 이 가방은 저한테도 있어요. 화이트랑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 거. 요거는 새로 나왔나 봐요. 블랙인데 라피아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근데 가을에 뭔가 라피아 소재의 가방을 이렇게 드는 거가 그게 굉장히 멋스럽더라고요. 뭐 여름이라고 라피아 들고, 난 그렇지 않아. 난 오히려 가을에 라피아를 들어. 그런 멋쟁이야. 그리고 제가 이거 가방 끈이 꼬일 염려가 없더라고요. 얘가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가방끈이 꼬이는 난 그런 허점이 있는 사람이 아니야. 뭐 이렇게 뭐 요 정도 이렇게 딱 입어주면 김로랑 정도 되지 않아요? 그쵸? 응. 이건 하나 살까? 생로랑이랑 이것도 인연인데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그쵸? 인간 생로랑 아니에요? 정말 생로랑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룩이잖아요. 그쵸? 저는 생로랑의 그 사진 되게 인상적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그 사진으로 기억을 할 거예요. 턱시도 재킷을 딱 입고 담배를 딱 이렇게 들고 있는. 그래서 이 재킷의 이름을 Le Smoking Jacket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안에는 지금 그 터틀넥을 하나 입었고 그 위에 화이트 셔츠, 그리고 그냥 무심하게 이런 데님진 같은 거에 첼시 부츠 하나 그냥 신었, 아, 멋을 내지를 않았어요. 그냥 무심한 듯 시크한 파리지앵, 이게 바로 그 룩이죠. 그래서 아, 재킷은 사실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좀 평생 입을 수 있는 그런 재킷인 것 같아요. 그쵸? 하나 입어서 내가 입고, 그리고 내 딸에게 물려주고, 딸이 손녀에게 물려주고, 막 이런 거. 너무 많이 물려줬죠? 딸도 하나 사고 손녀도 하나 사야지. 뭘 그렇게 물려 입어. 그쵸? 딱 그 안에는 이 화이트 재킷도 카산드라 로고가 딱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거예요. 아유, 이런 거 있으면 말 몇 마디 섞지 않아도 돼. 아, 저 사람 좀 잘 나가는 사람인가 보다. 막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아, 이 라벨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에 이 금박, 금색 뱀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걸 입었을 때는 라벨이 보이게끔 그렇게 벗어야 돼요. 이 가방은 이 안에도 뭔가 막 이것저것 넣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 헉, 안에 스웨이드야! 이 안에도 너무 좋고 여기를 이렇게 딱 걸어가지고 하는 이런 시스템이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 첼시 부츠 신었는데 이 생로랑 부츠는 굽이 키포인트예요. 여기가 약간 이렇게 깎아 내려갔어. 여기 좀 아찔하죠? 아찔하면서도 너무 날카롭지 않은 이런 엣지가 딱 있는 거죠. 또 오랜만에 이렇게 가을 겨울이 돼서 입으니까 이 괜찮네요.
아, 지금 운동 가는 길인데 어쩐 일이에요? 아, 저 취재 나오신 거예요? 아, 파파라치시구나. 예쁘게 잘 좀 찍어주세요. 아니, 이 룩은 정말 되게 유명한 룩이잖아요. 그 다이애나비가 약간 운동 가는 룩. 그래서 차키를 이렇게 입에 물고 딱 이렇게 해서 되게 급하게 막 가는. 그 요새 sweat을 진짜 많이 입잖아요. 근데 이 sweat 진짜 예쁜 것 같아. 와이에스엘 생로랑. 그 여기에 바이커 쇼츠. 이렇게 니트로 딱 이렇게 되어 있어갖고 고급지죠. 그리고 운동화. 운동화 너무 예쁘죠? 생로랑이라고 써있는 게 볼펜으로 쓴 것 같은 느낌이야. 우리 옛날에 중고등학교 때 실내화에 자기 이름 이렇게 써놓잖아요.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그거 쓴 느낌이지 않아요? 뭔가 그동안의 어떤 생로랑을 너무 막 차려입어야 된다, 막 이런 느낌이 있었다면 얘는 정말 그냥 캐주얼하게. 그리고 가방도 뭔가 이 나일론 소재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막 다 넣기 좋은 망치 가방이라고 했어, 옛날에. 알죠? 망치 가방 알죠? 망치 가방 몰라? 망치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이거 너무 캐주얼하고 스포티하고 너무 건강해 보인다. 이게 진짜 좋네요. 이렇게. 이 sweat을 입을까? 아까 그 sweat을 입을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둘 다 예쁜 것 같아서 둘 다 한번 입어봤어요. 이렇게 그 스누피, 스누피와 생로랑의 만남. 이렇게 생로랑 하면 되게 막 콧대 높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귀엽고 위트 있는 스누피와 함께 콜라보를 한 게, 아, 스누피도 좋지 뭐, 생로랑이랑 콜라보하면. 그쵸? 아, 신났네 지금 스누피. 콜라보해서 앞바퀴 막 들고 가네. 안에는 살짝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요. 스웨트에 기모가 있으면 이 부피감이 있어서 예뻐 보이더라고요. The secret is to stay cool. 팝하고 돌려요. 비밀을 유지하는 건 쿨하다. 시원하게 지내는 게 나의 비밀이다, 이런 거 아니에요? 많이 더웠을 때니까 폭염으로. 어, 좀 아시는 분들 좀 통번역 좀 부탁드려요, 여러분.
짜잔! 파리 길거리에서 볼 법한 그런 룩이네요. 그래서 약간 이런 테일러 재킷이랑 실크 블라우스예요. 파리지앵의 어떤 그런 레트로 룩 같은, 레트로스럽기도 하고 그러나 현대적인 느낌이 있지요. 지금 다리 너무 길어 보여. 어떡해. 높은 굽 부츠를 같이 신었더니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네요. 너무 범접할 수 없는 다리 길이 아니에요? 여기도 이 백이 너무 예뻐. 약간 미니백이에요. 군더더기가 딱 없죠. 딱 그냥 생로랑 이걸로 뭐 끝났지. 그래서 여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천사 necklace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아기가 없습니다 라는 느낌. 아, 악의요. 악의. <laughs> 아기는 있고요. 이 재킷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이 tailoring이 정말 예쁜 것 같아. 완전 세련된, 모던한, 시크한 그런 느낌인 거죠. 이런 걸 입었을 때는 정말 나는 집에서도 힐을 신고 다니는 사람이야 라는 그런 느낌으로 걸어 다녀야 돼요. 괜히 막 이렇게 다니면서 막 옆에 거 막 이렇게 짚고 막 이렇게 다니면 안 돼요. 그죠? 짜잔! 아니 근데 이번 룩은 뭔가 저희 집에 원래 있었던 스웨터를 입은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면 뽀슬뽀슬뽀슬뽀슬 이렇게 올라와서 강아지처럼 되게 사랑스러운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되게 까끌할 것 같은 소재잖아요, 보기에는. 근데 생각보다 까끌하지가 않아요. 안에 지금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어, 괜찮은데? 그래서 사실은 이게 그 남자 스웨터예요. 여자 옷으로 이렇게 좀 드레시하게 입는 것도 예쁜데 남자 옷을 섞어서 genderless, 크, 요즘 어떤 키워드잖아요. 뭔가 음악을 좀 사랑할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지 않아요? 아, 영국! 아, 그렇네. 영국 느낌이네. 에어팟 여기다 꽂고 다닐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여기에는 이런 캔버스 가방을 이렇게 딱 매는 거예요. 원통형이에요. 이 가방은 저도 진짜 많이 들고 다니는데 바스켓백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얘를 안에 보이는 게 싫으면 여기에 이렇게 똑딱이 단추가 있어서 닫으면 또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닐 수 있더라고요. 이거는 남자친구랑 같이 입으면 어때요? 하나 사서. 그리고 헤어질 때 잘 해야 돼. 또 나중에 또 그 스웨터 때문에 연락하고 이런 게, 아, 어렵네. 그냥 각자 삽시다. <laughs> 각자 사서 입는 걸로 해요.
짠! 파리의 가을을 정통으로 맞은 그런 느낌 아니에요? 이런 리본 묶으면 안 돼요. 리본 묶으면 너무 선물 같잖아요. 코듀로이 수트 셋업이거든요. 근데 이 컬러가 완전 브라운도 아니고 겨자색 같은 느낌도 좀 있잖아요. 머스타드, 테디 베어, 아 약간 테디 베어 같은 느낌도 좀 이렇게 있고, 우리 파리 같은 데 가면은 옆 테이블에 진짜 완전 born to be Parisienne이 이렇게 입고 딱 오는 그런 느낌. 이렇게 해서 앵클 부츠 같은 거 이렇게 딱 신었어요. 사실 그 생로랑이 되게 스키니한 그런 바지 핏이 많이 나오는데 얘는 이번에 새롭게 시도를 했대요. 그래서 뭔가 좀 스트레이트고 여기, 여기가 약간 low rise로 이렇게 하니까 되게 편안하네요. 지금 이 가방은 약간 체인백이에요. 빅투아르 체인백이에요. 근데 이 lambskin이어서 정말 너무 부드러워. 안에는 이렇게 그냥 통으로 되어 있네요. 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얘도 좀 시 좀 쓸 것 같지 않아? 아, 그 공원 뭐였죠? 띨리리. 그래, 띨리르. 그 공원에 앉아서 시를 막 쓰는 거죠. 서울에 따릉이가 있다면 파리에는 또 벨리브가 있더라고요. 벨리브. 벨리브 이렇게 딱 사가지고 꽃을 한 다발 사가지고 집으로 가는 전형적인 파리지엔들의 그런 룩인 거죠. 보헤미안 무드로다가 그렇게 입어봤어요. 이 세상 보헤미안 중에 제일 시크할 것 같아. 사실 플로럴 프린트예요. 이거 봐, 플로럴이잖아. 봐봐봐. 꽃이잖아, 그쵸? 블랙에 화이트로 되어 있으니까 뭐 사랑스럽다기보다는 좀 시크한 느낌이죠. 약간 그리고 생로랑 하면 또 이런 가죽 재킷 좀 대표 아이템이잖아요. 파리에 뭐 일 잘하는 언니 같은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방은 블랙핑크의 로제가 요즘 선전하더라고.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가 트위드 소재로 되어 있어요. 얘도 되게 느낌이 좋다. 또 이 드레스가 여기 이 네크라인이 레이스로 되어 있어요. 하이넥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사랑스러움이 좀 한 스푼 정도 넣은 느낌. 너무 대놓고 사랑스러우면 막 사람들이 또 막 음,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벗어도 괜찮네요. 그쵸? 이 목걸이가 이번에 진짜 다 예쁘더라고요. 어머! 생로랑을 둥글렸어요. 이렇게 둥글렸어요. 그 로고를. 주얼리들이 뭔가 데일리로 하기 좋은 그런 necklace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생로랑의 가을 겨울 옷들을 입어보고 가방을 들어보고 신발을 신어봤습니다. 여러분들 눈이 즐거운 그런 시간이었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가을 겨울 옷 입는데 많은 참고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김로랑이었어요. 즐거웠어요? 음. <laughs> 뭔가 샹송 같은 거 이런 거 들을 것 같지 않아요? 카페드 플로라에서 그 onion soup 하나 시켜가지고. 나 시인 같아. 이민간 시민. 아, 시인. 시인. 시민이 아니라 <laughs> 시인. 지금 옷만 입었더니 너무 파리병 생기게 됐어. 큰일 났어 지금.